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, 꿈 따라 포부 따라 이 토론토까지 와서 우리의 미래를 펼쳐나간다고 하였는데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부르심의 사람이 되게 해주시오니 감사합니다. 사람의 꿈이 아닌 하나님의 꿈을 품는 변화의 사람들로 저희들을 축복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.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또 그 부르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전하고 증거되는 것을 보여주셨고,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그 가는 길을 통하여서 부르심의 응답이 얼마나 큰 축복이요 은혜요 능력인 것을 저희가 알고 믿사오니, 주여, 저희들도 부르심에 따르고 순종하는 믿음과 헌신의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의 비전을 향하여 나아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고 누리는 당신의 사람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귀한 집회를 축복하여 주셨듯이 이 사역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꿈으로 채워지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인터컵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 가운데 늘 은혜와 응답으로 함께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